여자가 연락을 통해 남자를 시험할 때 나타나는 신호는 겉으로 보면 단순히 연락이 늦어지는 정도로 보일 수 있지만 그 안에는 훨씬 더 깊고 복잡한 감정이 숨어 있습니다. 여자는 남자를 밀어내고 싶은 마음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알고 싶고 더 확신하고 싶고 더 안전하게 관계를 이어가고 싶어서 이러한 행동을 보입니다. 하지만 남자는 이런 변화를 바로 알아채지 못하고 왜 갑자기 연락이 뜸하지 정도로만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오해가 자주 생기기도 합니다. 여자가 연락으로 남자를 시험할 때 가장 먼저 나타나는 변화는 연락 텀이 조금씩 길어지는 것입니다. 전에는 몇 분 안에 답하던 여자가 갑자기 10분, 30분, 1시간 뒤에 답을 보내기 시작합니다. 이 변화가 정말 바빠서 생긴 것인지 아니면 일부러 시간을 두고 있는 것인지는 남자는 잘 모릅니다. 그러나 많은 경우 여자는 연락 시간을 조절하면서 남자가 자신에게 얼마나 관심 있는지 확인합니다. 남자가 초조해하는지, 기다려주는지, 아니면 관심이 줄어든 것처럼 행동하는지를 보기 위함입니다. 이런 행동은 여자가 원래부터 계산적인 사람이라서가 아니라 감정을 주기 전에 한 번 더 마음을 확인하려는 자기 보호 심리가 작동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자는 상처받는 것을 매우 두려워합니다. 특히 상대에게 마음이 생긴 상황에서는 조금의 변화에도 민감해지고 그만큼 상대의 태도를 더 예리하게 살피게 됩니다. 그래서 연락 텀을 조절해보는 것입니다. 이 남자가 나를 얼마나 소중하게 여기는지, 잠시 연락이 뜸해져도 관심이 이어지는지, 나를 위해 조금은 움직여주는 사람이 맞는지, 이런 부분을 확인하는 것부터 시작됩니다. 또 하나의 주요 신호는 대답의 길이가 짧아진다는 것입니다. 전에 길게 이야기하던 여자가 갑자기 응, 그래 같은 짧은 한두 글자로 답을 합니다. 이것도 남자의 반응을 보기 위한 행동입니다. 남자가 대화를 이어가려고 노력하는지 아니면 그 짧은 대답에 맞춰 대화를 끝내는지 그 반응 속에서 남자의 관심도를 파악합니다. 남자가 대화를 더 이어가려고 노력하면 여자는 이 사람이 정말 내게 관심이 있구나 라고 느끼고 대화가 자연스럽게 끊기면 나한테 마음이 없나 보다 라고 받아들이기도 합니다. 읽씹과 늦읽은 여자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테스트 방식입니다. 메시지를 읽고도 일부러 바로 답하지 않고 시간을 두었다가 나중에 답하는 것입니다. 여자는 이 시간을 통해 남자가 어떤 마음으로 기다리는지를 봅니다. 그 기다림 속에서 남자가 불안해하는지, 다시 먼저 연락을 보내는지, 아니면 아무렇지 않게 넘어가는지 모든 행동이 하나의 기준이 됩니다. 남자가 바로 다시 왜 답이 없어? 라고 묻는다면 여자는 이 사람은 나에게 관심이 크구나 라고 느끼지만 너무 많은 메시지를 보내면 조금 부담스러운 사람일 수도 있겠다라고도 느낍니다. 반대로 남자가 아무 반응이 없으면 여자는 내가 연락을 늦게 해도 별 감정이 없나 보네 라고 느끼기도 합니다. 이처럼 읽씹과 늦읽은 단순한 연락 패턴이 아니라 상대의 마음 깊이를 확인하는 매우 효과적인 방법으로 쓰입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신호는 먼저 연락하던 여자가 어느 순간 먼저 연락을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 변화는 많은 남자들이 헷갈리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여자는 갑자기 마음이 식어서 연락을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이 남자는 나 없이도 나에게 연락을 할까? 내가 먼저 움직이지 않아도 날 신경 써줄까? 이 질문을 마음에 두고 기다려보는 것입니다. 남자가 먼저 연락을 보내면 여자는 그 행동에서 진심을 느끼고 남자가 아무런 연락도 하지 않으면 관심도가 낮다고 판단할 수도 있습니다. 만나서는 잘해주는데 연락에서는 조금 차갑게 느껴지는 패턴도 여자가 남자를 시험할 때 자주 나타나는 신호입니다. 직접 만나면 밝고 다정하게 대해주면서 연락할 때는 살짝 거리감을 주는 것입니다. 보통 이런 행동은 여자의 마음이 남자에게 꽤 향해 있을 때 나타납니다. 마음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여자는 상처받지 않기 위해 확인을 더 하게 되고 그 확인 도구가 연락입니다. 만났을 때는 잘해주면서 연락에서는 일부러 밀고 당기기를 하는 이유도 남자의 감정 반응을 보고 싶은 마음 때문입니다. 여자가 연락을 들쑥날쑥하게 만드는 이유는 남자를 힘들게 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여자가 남자에게 감정이 생기기 시작했을 때 더 진지하게 다가가기 전에 남자의 태도와 마음을 정확히 알고 싶어서입니다. 남자가 자신에게 얼마나 진심인지, 무심한 사람인지, 혹은 감정 표현이 서툴러도 자기를 소중히 대하는 사람인지 확인하려는 과정으로 볼 수 있습니다. 여자의 이런 행동은 시험이라는 단어가 들어가면 마치 일부러 남자를 괴롭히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여자의 마음 깊은 곳에 있는 불안, 기대, 설렘, 확신을 얻고 싶은 마음이 겹겹이 섞여 만들어진 행동입니다. 여자는 사랑을 쉽게 주지 않습니다. 특히 감정이 커질수록 경계심도 함께 커지기 때문에 가볍게 다가오거나 쉽게 흔들리는 사람인지 반드시 확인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연락 텀을 조절하고 읽씹과 늦읽을 하고 대답을 짧게 보내고 먼저 연락하지 않고 기다리기도 하며 만났을 때는 잘해주면서 연락에서는 조금 거리감을 주는 것입니다. 이 모든 행동은 결국 남자의 마음을 확인하기 위한 과정입니다. 정리하자면 여자가 연락 빈도로 남자를 시험할 때 나타나는 신호는 연락 텀이 길어지는 변화, 짧은 대답, 읽씹과 늦일, 먼저 연락을 멈추는 행동, 만났을 때와 연락할 때의 온도 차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신호는 여자가 남자를 떠보거나 괴롭히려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마음을 더 줘도 안전한 사람인가, 이 사람이 나에게 진심인가, 이걸 확인하려는 매우 자연스러운 감정의 흐름입니다. 여자의 마음을 이해한다면 이 행동들이 단순한 밀당이 아니라 확신을 얻기 위한 심리적 과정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